스님, 저는 50대 중반 여성인데요. 굉장히 낙천적인 성격이어서 남들이 보면 사는 게 마냥 편한 사람인 줄 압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사는 게 쉬웠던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특히 요 몇 년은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. 에이, 사는 게 다 힘듭니다. 최근 몇 년 사이 무슨 마가 낀 것처럼 우리 집안에 너무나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. 몇 년 전 남편이 갑상선암으로 수술을 받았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 이듬해 외국으로 유학을 간 큰아이가 교통사고를 당해 크게 다쳤습니다. 그리고 지난해엔 또 어렵게 어렵게 집을 장만했는데 계약에 문제가 생겨 큰 곤욕을 치렀습니다. 이제 힘든 고비를 다 넘겼겠지 싶었는데 올해 초에 또 제 가슴에서 암이 발견돼 유방암 수술을 받았습니다. 다행히 전이가 되진 않았고 수술도 잘 됐다고 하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하는데요. 연이어 찾아온 불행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. 오히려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우울하기만 합니다. 마치 늪 속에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하면 이 고비를 이겨낼 수 있을지요? 큰 스님의 자비를 청합니다. 지혜를 청합니다. 자, 잘 들으세요. 이 보살님은 계속 연이어서 옛날 말에도 그렇죠? 설상가상, misfortune never comes single. 미국의 속담에도 그런 게 있어요. 불행은 하나만 오는 게 다발로 온다 이래요. 근데 중요한 건 말씀드릴게요. 왜 불행이 다발로 올까? 우선 그 원인부터 좀 파악을 해야 돼요. 왜냐? 여러분들이요, 정말 중요한 겁니다. 부처님께서 그랬잖아요. 게으르지 말라, 부지런히 정진하라. 법을 등불로 삼고 내 마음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아라. 자등명 법등명 그랬잖아요. 중요한 건요, 여러분들 말씀이죠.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자, 나도 나 자신의 개인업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족을 이루면 개인업이 서로 만나다 보면 공업이라는 게 생겨요. 아들, 딸들이 생기니까. 인연 따라 만나잖아요. 아들이 아프면 내가 들쳐업고 병원에 가야 되거든요. 나와 상관없는 것 같지만 내가 낫거든요. 남편이 고통스러우면 내가 등짐을 져야 돼요. 그게 인연의 사슬이 얽혀서 이렇게 돼요. 중요한 건 언젠가 말씀드렸듯이 2020년 5월 1일 날 여러분에게 일어난 일은 대충 짜여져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린 땅에 나올 때 뭐냐면 수련장 문제를 받고 나오거든요. 금생에 나가서 이러이러한 문제를 풀어야 된다. 문제가 닥쳐온다는 건 그만큼 뭐죠? 문제를 푸는 건 시험을 치는 거 아니에요. 점수를 잘 맞으면 뭐죠? 위로 뜨는 거고 못 맞으면 어때요? 낙방을 먹는 거예요.
네, 그렇습니다. 중요로운 사실이 뭐냐면 시험을 잘 치려면 어떻게 될까? 평상시에 공부를 해야 된다, 이런 말씀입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항상 유비무환이에요. 그러니까 이 보살님은 이렇게 자꾸, 네 보살님, 이 질문을 하신 보살님께 당부 말씀인데요. 자, 많은 일들이 벌어졌죠? 근데 이와 같은 많은 어려운 일들을 갖다가 아, 너무 괴롭다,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자, 어려운 일이 딱 벌어졌어요. 아, 이제 끝이구나, 내 인생 끝이구나. 그런 생각하는 사람 잘 들으세요. 끝이라고 생각하냐? 아, 이제 좋은 일이 오겠지, 또 새로운 날이 열리겠지. 시작이라고 보는가? 어떤 그런 문제가 닥칠 때 끝이라고 보는 사람은 좌절이죠. 그 문제로 인해서 에이, 과거의 업장은 다 이제 녹아져 내려간 거야. 이제 좋은 날만 올 거야. 아, 그동안 내가 준비가 부실하니까 이제부터 열심히 공덕을 지어야 돼. 이제 열심히 살아야 돼. 어떤 상황에 대해서, 어떤 사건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가, 이 의미 부여가 중요한 겁니다. 이 방송을 보신 분들 가운데도 자살의 충동을 느끼신 분, 제가 말씀드렸죠. 미국의 100대 부자들 가운데서 100대 부자들입니다. 100대 부자들 가운데서 과거에 자살의 충동을 느껴본 적이 있다고 대답한 사람이 90% 이상입니다. 그 많은 돈을 벌다 보면 얼마나 막 힘들었겠어요. 아, 차라리 자살할까. 심지어 폴 튜더 존스가, 그 기억이 이름이 기억 안 나요. 살아있는 사람입니다. 제가 다 말씀드리면 정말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, 미국의 100대 부자들 가운데 특징이 있습니다. 네 가지 특징이 있대요. 첫째로 뭐냐? 대체로 교육을 잘 받았답니다. 두 번째로 도덕성이 충만하다는 겁니다. 뭔가 함부로 안 사는 사람이. 세 번째로 뭐죠? 한결같이 운이 좋았다고 대답하는 겁니다. 아, 나는 운이 좋았다. 내 능력 2%인지 5%밖에 안 돼. 98%, 95%는 운이야. 운이 좋으니까 기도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. 네 번째로 정말 많이 베푸는 사람들입니다. 아까 베푼다고 했죠? 많이 베푸는 네 가지 특징이래요. 그 평상시에 정말로 어떻게 살았는가. 어떤 난관이 나에게 닥쳐올 때, 아, 나는 끝이구나. 이 폴 튜더 존스는요, 완전히 바닥까지 떨어서 한 푼도 없고 노숙자 해다가 어떻게 하다가 과거에 자기가 잘 나갈 때 빌려줬던 돈이 있는데 누가 전혀 생각지 않는데 그 돈을 갚더라는 거예요. 아, 그 돈으로 일어서기 시작해가지고 29번인가 무슨 뭐 선물거래, 석유, 미국은 석유가 부족한 나라거든요. 중동에서 석유 거래했는데 29번 중에 27, 이거 투기 같답니다. 그게 주식 투기보다 더 투기 같답니다. 29번 중에 27번을 성공한 거예요.
수백억 부자가 수백억 달러 부자가 됐습니다. 이 사람 한 얘기했습니다. 29번 중에 딱 2번 실패하고 27번을 성공했는데 그게 내 힘이냐 누구 힘이냐? 하늘의 힘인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이렇게 노숙자 신세였던 사람들도 일어나서 대부호가 되는 수가 있다고. 이 사람은 자기는 베풀기 위해서 돈을 번다고 그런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꼭 당부드리겠는데 지난 날을 반성하시고 이제 다 시작이다. 지난 날 먹구름 흘러갔다. 영원한 고통은 없다. 이런 마음을 가지고 다시 일어나시면 분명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면 분명히 불보살님의 가오지 묘력이 함께 하실 겁니다.